제가 조금 전에 읽은 오늘 본문은 예레미야 애가 삼 장 오십오 절부터 육십육 절은 어저께 우리 잠시 봤지만 오십이 절, 오십이 절부터 시작된 그 내용과 연결되는 내용으로서 어떻게 보면은 이제 시편의 탄식시와 굉장히 많이 닮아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시편에서 자기의 그런 그 괴로움을 호소하는 그런 시편 기자들의 그 탄식과 거의 정말 대동소이하고, 예를 들어서 우리가 잘 아는 시편 사십 편 같은 경우요. 제가 읽어볼까요? 일 절, 내가 여호와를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귀를 기울이사 나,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셨도다. 나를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올리시고 내 발을 반석 위에 두사 내 걸음을 견고하게 하셨도다. 그런 시편이 생각나죠? 그래서 자기를 괴롭히는 아, 그런 데서 하나님께서 건져달라고 기도했고, 또 아, 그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셔서 구원을 얻었고, 또 이제 그런 기억들을 기초로 해서 또, 또 다른 웅덩, 웅덩이에 어려움에 빠졌을 때 하나님께서 또 그 옛날을 또 떠올리면서 하나님 그때 구원해 주신 것처럼 저를 구원해 주세요. 아, 그렇게 이제 기도하는 패런을 많이 닮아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이제 아, 이 삼, 아, 예레미야의 말씀에 있는 것이고 또 삼 장 안에 있는 그런 문맥 속에서 더 큰 문맥 속에서 볼 때, 아, 어제도 말씀을 드렸지만 아, 이 선지자, 이 시인이 아, 자기 자신에게 이 모든 지금 아, 이 유대 남유, 아, 예루살렘에 임한 이 모든 고통이 자기의 고통이라고 얘기를 하면서 아, 그 깊은 곳에서 절망 가운데 아, 정말 완전히 그냥 다 죽었다 생각했던 그 상태에서 다시금 아, 하나님의 그런 인자와 긍휼을 또 붙잡고 기억해내고, 예, 그 안에서 소망을 회복하고, 예, 자기뿐만 아니라 그 같이 정말 아, 고통을 당하고 있는 그, 아, 정말 그 백성들한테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예, 우리 행위들을 조사하고 우리의 마음과 손을 들어서 하나님께 기도하자. 그렇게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그런 큰 맥락 속에서 우리가 이해를 해야 되죠. 그래서 굉장히 개인적인 탄원시 같이 보이지만은 그것은 아, 자기의 어떤 그런 과거에 그런 자기가 경험했던, 자기가 정말 너무나 기가 막힌 웅덩이에, 깊은 웅덩이에 빠져 있었을 때 하나님께서 어떻게 구원해 주셨는지 그 이야기를 떠올리면서 지금 현재 적용하는 것이죠. 그래서 자기를 위한 기도도 되고, 자기도 지금 힘드니까, 그렇죠? 자기 자신을 위한 기도도 되고, 더 나아가서는 거기에서 넘어서서 자기와 똑같은 입장에 있는 그 다른 정말 그 백성들, 하나님의 백성들을 위해서 중보하는, 그렇게까지 이렇게 여러 다중적인 그런 의미가 내포되어 있다라고 우리가 보게 됩니다.
사실 오늘 이제 이 본문 오십이 절, 아, 어저께와 함께 그, 아, 해석이 좀 어려, 어렵습니다. 그 이제 저도 주석을 여러 개를 이제 이렇게 참고를 하는데, 아, 어려운 게 다른 게 아니라, 아, 동사 시제가 어렵다 그래요. 이게 이제 그, 아, 현재 완료형으로 쓰여졌는데, 아, 이게 어떤 거는 과거형으로 해석이 되고 어떤 거는 현재형으로 해석이 되고 어떤 거는 현재형인데 하나님께 아주 그냥 강한 의지를 담고 그런 정말 확신을 담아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해주십시오라고 어떻게 보면 명령하는 것과 같은, 탄원하는, 호소하는 것과 같은 그런 이제 어떤 명령형 동사로도 해석이 가능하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해석하고 저렇게 해석하는 그런 해석하는 주석가들이 좀 다릅니다. 그게 이제 좀 이해가 돼요. 그렇죠? 우리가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의 과거의 기억이 있고 현재의 고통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왔다 갔다 하는 거죠. 그렇죠? 왔다 갔다 하면서 과거에 내가 이렇게 힘들었고 지금도 힘듭니다. 그렇죠? 과거에 이렇게 내가 정말 절망 속에 있었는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내 나를 아, 정말 아, 또 대해, 대해 주셨습니다. 내 기도를 들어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지금도 들어주세요. 이런 것들이 계속 교차해서 왔다 갔다 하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리고 거기에다가 또 내 자신의 이야기도 하지만은 또 다른 우리 같이 고통당하고 있는 사람들의 그런 상태와 같이 또 이게 오버랩이 계속 되니까 시제들도 왔다 갔다 이제 좀 어려운 그런 해석이 되겠죠. 그렇지만 이제 그런 아 이제 것을 우리가 염두에 두고 이제 좀 해석을 이제 좀, 좀 자세하게 우리가 보죠. 아, 어저께 우리가 오십이 절부터 보면은 아, 원수들이 이유 없이 아, 이 아, 시편 아, 저기 선지자 이 시, 시인을 아, 새를 사, 사냥하듯이 쫓았어요. 그렇죠? 그래서 결국은 아, 그를 잡았고 잡아서 구덩이에다 쳐넣습니다. 그렇죠? 쳐넣고 돌로 그냥 꽉 막아버렸습니다. 우리가 어제도 요셉이나 아, 예레미야를 우리가 생각해 보게 되고 또 이제 어떻게 보면은 또 요나도 생각할 수가 있어요. 그렇죠? 큰 물고기 속에 갇혀있는 어떤 그런 요나의 모습도 보이고, 그렇게 해서 물이 내 머리 위로 넘치고 이제는 내가 죽었구나, 그런 상황에 있었다. 근데 오늘 본문에 그래서 그 속에서 내가 주의 이름을 불렀다. 오십오 절. 그 깊은 구덩이 속에서 아무것도 없는 칠흑 같은 어두움 속에서, 어둠뿐만 아니라 절망 속에서 그래도 이 사람은 여호와의 이름을 기억해냈습니다. 그렇죠? 예, 여호와의 이름을 기억했어요. 그래서 그 이름을 불렀습니다.
아, 어둠 속에서 우리 주의 이름을 부릅시다. 기억해서 부릅시다. 어저께도 우리, 아, 우리 요한복음 십사 장 말씀에 아, 우리에게 파워풀한 이름을 주셨습니다. 그렇죠? 아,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너희가 구하면 내가 행할 것이다. 예수의 파워풀한 이름. 우리의 심히 깊은 구덩이 속에서 우리 예수님의 이름을 부릅시다. 그렇게 불렀던 것이죠. 그래서 그때 주께서 나의 음성을 들으셨다. 그때 내가 불렀을 때 주님께서 내 음성을 들으셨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제 나의 탄식과 부르짖음에 주의 귀를 가리지 마옵소서. 여기 오늘 우리 이 가지고 있는 개정, 개정, 개역 개정은 그랬으니까 지금 나의 현재 탄식과 부르짖음에 주의 귀를, 귀를 가리지 마세요. 마세요. 전에 그렇게 들으신 것처럼 지금 귀를 막고 계시는데 귀를 열어서 내 기도를 들어주세요 라고 또 이렇게 현재형으로 얘기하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그것을 과거형으로도 해석이 가능한 거죠. 그렇게 내가, 그렇게 내가 구했을 때 하나님께서 내 음성을 들으셨고 내 탄식과 부르짖음에 귀를 기울이, 아, 가리지 않았습니다. 이렇게도 이제 가능한 거죠. 그렇죠? 이제 그런 부분이 왔다 갔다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제 뭐 같은 내용이죠. 그러니까 아, 귀를 그때 아, 가리지 않으셨던 것처럼 지금 내가 주께 아랫날에 주께서 내게 가까이 하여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라 하셨나이다. 또 과거형이에요. 그렇죠? 귀를 가리지 않으셨으니까 나에게 오셔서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전체를 이제 과거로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깊은 웅덩이 속에 있을 때 내가 주의 이름을 불렀고 주님께서 내 음성을 들으셨고 귀를 가리지 않으셨고 그래서 내게 응답하셔서 가까이 오셔서 나한테 두려워하지 마. 할렐루야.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 상황이 반전된 줄을 믿습니다. 예수님 하나님께서 두려워하지 마. 복음이죠. 복음입니다. 성경에 가장 많이 나오는 명령어라든가 아니면은 두려워 말라. 그렇죠? 하나님의 그런 복음의 가장 핵심은 두려워하지 말라. 이 말씀이 오늘 우리에게 또 큰 힘이 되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우리가 어저께 우리 오십사 절 끝이, 끝이 이제는 멸절되었도다. 내가 스스로 이르기를 이제는 멸절되었도다. I am finished. 이제 끝장이네. 그렇게 얘기했는데 그가 주의 이름을 불렀을 뿐인데 주님께서 그 음성을 들으셔, 들으셔서 귀를 여셔서 들으시고 가까이 오셔서 두려워하지 마.
그렇게 하셔서 주께서 내 심령의 원통함을 <clears throat> 풀어주셨고 내 생명을 속량해 주셨습니다. 구원해 주셨습니다. 그 얘기죠. 그렇죠? 심령의 원통함을 풀으셨다는 걸 보면은 어떤 법정에서 어떤 그런 다툼이 있었던 것인지 그런 걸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겠어요. 그렇죠? 근데 하나님께서 나의 억울함을 해결해 주시고 내 생명을 멸절로부터 속량해 주셨습니다. 여기까지를 과거의 어떤 그런 기억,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신 기억으로 우리가 볼 수가 있죠. 그가 깊은 절망 속에서 더 정말 오래된 기억을 떠올렸던 것이 여호와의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신 것이었습니다. 그렇죠? 그것이 떠올랐어요. 그 언약에 충실하신 하나님. 그래서 아침마다 새로우신 그 성실하심 때문에 우리가 멸절되지 않았습니다. 라고 얘기했던 그 기억, 그 기억이 떠오르면서 지금 현재 너무 힘들지만 그 기억 때문에 과거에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해 주셨던 이 구체적인 기억이 다시 떠오른 거라고 볼 수가 있죠. 그래서 그것을 기반으로 하여서 오십구 절부터 현재 그게 자신의 억울함을 또 호소하는 것으로 우리가 충분히 해석이 가능하죠. 여호와여 나의 억울함을 보셨사오니 나를 위하여 원통함을 풀어주옵소서. 똑같은 문제가 또 있습니다. 이번은 더 엄청난 큰 일이죠. 그들이, 그러면서 이제 그들이 계속 반복이 돼서 나옵니다. 육십 절, 그들이 내게 보복하며 나를 모해함을 주께서 다 보셨나이다. 우리가 이 부분을 철저하게 이, 아, 단수로 이제 계속 뭐 나, 나라고 얘기하니까, 그렇다면 이 그들이 혹시 예레미야에 우리가 대, 대입을 해본다면은 이 그들이 예, 그 다, 같은 동족끼리였어요. 그렇죠? 동족들이었습니다. 예, 유대 사람들이, 그렇죠? 그 땅에 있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예레미야를 박해했어요. 그렇죠? 그를 억울하게 했습니다. 예, 매국노라고 했죠. 그렇죠? 예. 그러고는 아, 시드기야 왕 때, 그렇죠? 이렇게 아, 구덩이에다가 던지고 그랬었습니다. 근데 여기 전체적인 그런 지금 상황에 비춰보면 이 그들은 이들을 멸망시킨 원수들이고 또 지나가는 행인들이죠. 예, 이들을 아, 조롱하고 예, 또 아, 괴롭히는 그런 사람들이죠. 이제 그들이 내게 보복하며 나를 모해함을 주께서 다 보셨습니다. 그게 원통하고 억울한 것이죠. 그래서 지금 현재 이 예레미야 애가의 문맥에 맞는 이들을 이렇게 완전히 초토화시키고 멸망시킨 그 원수들을 이제 보면서 하나님께 이 문제로부터 구원해달라고, 그것이 깊은 웅덩이 같은 상황이라고 이렇게 하나님께 아뢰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은 단순히 자기만을 위한 기도가 아니고, 그리고 백성들과 분리해서 자기만을 구원해달라고 하는 기도가 아니고, 사실 예레미야도 그런 기도했어요. 그렇죠? 이 저주를 저들에게 내리세요. 막 그렇게까지 기도하지 않았습니까? 아, 너무너무 힘드니까 이제 그런 상황은 아니고, 이것은 백성들을 위한 어떻게 보면 중보 기도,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래서 우리가 어저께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그러면서 우리의 마음과 손을 아울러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 들자, 같이 기도하자, 함께 기도해서 이 어려움을 우리가 헤쳐나가자라고 얘기를 했는데, 여전히 정말 아, 힘이 없고 믿음이 부족한 그 백성들, 그래서 기도할 마음이 없는 그들한테 마치 자기가 앞장서서, 그렇죠? 아, 이렇게 기도를 하는 어떤 그런 모습으로 충분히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가 하나님 앞에 자기의 문제 플러스 이 백성들의 문제를 가지고 우리를 이렇게 모해하는, 우리를 보복하는 이 원수들을 주님께서 다 보셨습니다. 그런 내용으로 쭉 진행이 됩니다. 그들이 나를 비방하며 나를 모해하는, 모해한다는 것은 계략을 꾸몄다 그런 뜻이죠. <clears throat> 그래서 이 모든 것, 일어나 나를 치는 자들의 입술에서 나오는 것들과 종일 나, 나를 모해하는 것들을 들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다 보셨고 들으시, 들으셨습니다. 그렇게 얘기하죠. 그렇죠? 정말 이들이 멸망할 때 하나님은 침묵하셨고 지금도 침묵하고 계시고 예레미야 애가 끝날 때까지 하나님은 침묵하십니다. 그렇지만 침묵하실 뿐이시지 아, 보시지 않은 것이 아니고 들으신 것, 안 들으신 것이 아니다라고 얘기를 하는 것이죠. 그렇죠? 다 보고 계시고 다 듣고 계시는 것을 우리가 압니다. 그들이 앉으나 서나 나를 조롱하여 노래하는 것을 주목하여 보옵소서. 예. 그래서 이 상황을 하나님께 다 고발을 합니다. 그러면서 육십사 절 <clears throat> 보신 것으로 끝나지 마시고 주께서 그들의 손이, 손이 행한 대로 그들에게 보응하세요. 보복하세요. 그렇죠? 예. 그들이 행한 그대로 그들에게 되갚아 주세요 라고 기도합니다. 다시 말해서 그것은 우리를 구원해 주세요, 그 말이랑 똑같은 것이죠. 그렇죠? 예. 우리가 망한 것처럼 저희들도 망하게 해주세요가 아니라, 예, 우리가 잘못해서 하나님의 공의의 어떤 심판을 받듯이 저들도 심판을 받아서, 예, 이 모든 세상을 하나님께서 통치하시고 다스려 주셔서 다시 재배열해 주시고 다시 질서를 찾을 수 있도록 회복시켜 주세요. 그렇게 연결이 되는 것이죠. 그들에게 거만한 마음을 주시고, 이 거만한 마음이라는 말은 그들에게 완악한 마음을 주시고 그들에게 저주를 내리소서.
아, 바로, 바로에게 그쵸? 완악한 마음을 하나님께서 주셨다. 그를 완악하게 하셔서 그런 말씀도 나오지 않았습니까? 아, 바로가 스스로를 자기 마음을 완악하게 한 것도 있지만 하나님께서도 그를 완악하게 하셨다. 이런 표현이 나오는데 그것과 연결되는 마음입니다. 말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 이 원수들이 정말 하나님 앞에 아주 그냥 완전히 그냥 어, 저주를 받도록 그들의 마음이 하나님 앞에 돌아서지 않게 그렇게 정말 완악한 마음을 주세요. 그들의 지금 이 상태를 그대로 유지하시고 이, 이 정말 너무나 못된 마음, 그 마음을 그대로 정말 그래서 하나님의 그 정말 아, 그 벌을 받도록 그렇게 해주세요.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주께서 진노로 그들을 뒤쫓으사 여호와의 하늘 아래서 멸하소서. 네, 그들이 우리를 추격했듯이 하나님께서 그들을 추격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렇게 멸절하셨듯이 그들을 그렇게 멸하소서. 우리를 심판하셨듯이 그렇게 되갚아 주세요. 여기 여호와의 하늘 아래서, 그렇죠? 예, 그러니까 뭐 도망갈 데가 없다는 것이죠, 그렇죠? 여호와의 하늘이 아닌 것이 어디 있습니까? 예, 그렇게 하면서 이 긴 삼 장이 끝납니다. 육십육 절로 끝나죠. 그래서 아, 알파벳 하나로 세 절이 돼 있어요. 그러니까 A로 시작하면서 세 절, B로 시작하면서 세 절 이렇게 쭉 진행이 돼서 육십육 절까지 아, 이십이 절이 아, 이렇게 세 세트가 나오면서 오늘 이야기가 마무리가 됩니다. 아, 이 삼 장이 중심에 있고 그 삼 장 중심 속에서 소망을 발견했어요. 그렇죠? 그 소망 발견한 것을 가지고 이렇게 현실에 적용하면서 자기 자신뿐만 아니라 주변의 사람들에게 같이 하나님께 나아가자, 기도하자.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또 우리를 또 들으시고 우리 과거에 내가 이런 구체적인 경험인데 너네는 없느냐. 그 경험을 따라서 구원을 정말 덧입은 그 은혜를 따라서 하나님께 나아가자. 그러면서 어떻게 기도해야 될지도 이렇게 현재의 많은 일들을 구체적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을 본을 보이면서 이 시편이, 아, 이 시인이, 선지자가 이 백성들과 함께 그 어려움을 헤쳐나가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음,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가 기도할 때 응답하신 하나님을 우리가 믿습니까? 그렇죠? 예. 그래서 우리 기도합시다. 예. 심히 깊은 구덩이 속에서 주의 이름을 부릅시다. 예. 그럴 때 하나님께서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께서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응답해 주시는 그 순간 우리의 상황이 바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상황이 바뀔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먼저 이 선지자의 마음을 바꿔주신 것처럼, 그래서 완전히 그냥 완전히 그냥 절망밖에 안 보였는데 그 속에서 소망을 찾는 것처럼 먼저 우리 안에 그런 정말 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에게 새로운 소망을 주시고 용기를 주시고 기도할 힘을 주시고, 예, 그 속에서 정말 우리의 그런 갈 길을 우리가 찾아서 모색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시는 것을 따라서 갈 수 있는 그런 힘을 주실 줄로 우리가 믿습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문제에 따라서 예, 당장 하나님께서 응답하시는 것도 있지만 오래 걸리는 것도 있습니다. 그렇죠? 지금 이들의 이 기도는 칠십 년이 걸리는 기도였어요. 그렇죠? 하나님께서 그들을 칠십 년 동안 이 바벨론에 복역하는 그런 아, 정말 아, 그런 시간을 정해, 정해 놓으셨습니다. 그들의 죄악이 너무나 커서 <clears throat> 그런 것들을 통해서 그들이 정죄되는 그런 시간이 필요했습니다. 아, 하나님께서 침묵하실 때도 있지만 하나님께서 다 보고 계십니다. 듣고 계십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주님, 이런 억울함을 아시고 보시지 않습니까? 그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합시다. 기도합시다. 그러면서 이 선지자가 버티는 거예요. 백성들이 버티는 거예요. 이 상황을 버티고 있는 거예요. 우리, 우리에게도 그렇게 내 기억을 떠올려 보면 하나님께서 그때 내 기도를 들어 응답해 주셨지. 그런 기억이 있습니까? 또 말씀이 있습니까? 그때 하나님께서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셨었지. 그때 그래서 내가 용기를 내고 힘을 내서 그 문제를 내가 돌파했었지. 그 기억이 있습니까? 그 기억은 하나님 앞에 나올 때 또 생각나는 줄로 믿습니다. 계속해서 우리가 현재 문제 속에만 있고 아, 그 속에서 어떻게 다른 해결책을 찾아보려고 분주하게 움직이게 될 때는 아, 그런 생각 전혀 떠오르지 않습니다. 잠잠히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을 바랄 때 그런 좋은 기억들이 떠오른 줄로 믿습니다. 우리에게 소망이 되고 구원이 되는 그런 말씀 떠오른 것을 우리가 알게 됐죠. 거기서 우리가 다시 힘을 얻고 이렇게 어려움을 기도하면서 기다리면서 버텨나가는 이 시편 예레미야 애가의 이 시인을 우리가 본받읍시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계속되는 예레미야 애가 말씀 우리 묵상을 통해서 너무나 깊은 아, 구덩이에 빠져 있었던 이 아, 참 선지자가 어떻게 구원을 얻었고 또 그 경험이 어떻게 지금 현재 어려움 속에서 또 아버지 적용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지를 보면서 아, 우리 또 교훈을 얻습니다. 이들이 당한 어려움만큼은 아니지만 저희에게도 아버지 크고 작은 많은 아, 또 아, 참 문제들이 있고 우리가 종종 그곳에 빠지고 갇힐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백성들로서 자녀들로서 아버지 이렇게 하나님 앞에 나오라고 주의 이름을 부르라고 기도하라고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두려워하지 말라 말씀하시고 찾아오신다고 오늘도 저희들을 격려하시며 기도의 자리로 부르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이 아침에도 주님 앞에 이런 기도하게 도와주시고 당장 응답이 안 된다 할지라도 아버지 하나님 앞에 참아 기다리며 잠잠히 주님을 향해서 아버지 하나님의 또 기억을 떠올리는, 또 아버지 그래서 하나님의 그 말씀을 또 우리가 떠올리는 그런 은혜의 자리가 되게 하여 주시고 오늘도 버틸 힘을 주시고 또 아버지 우리 자신뿐만 아니라 비슷한 상황에 있는 사람들을 또 함께 그들을 위해서 기도할 줄 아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